아침 7시인데 우리 연준이는 5시 반에 일어나고 우리 연우는 연준이가 깨워서 6시 반에 일어나고 엄마는 아주 죽을 맛인데 기력이 남아 도는 것 같아서 오늘은 키즈카페 갈 겁니다. 연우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해줘. 좋은 아침입니다. 연우 이거 뭐야?
다과.
다과. 연주 이거 뭐라고? 사과.
다과.
아, 연준아, 손 위험해.
위험해. 또 위험해.
맞아, 칼 위험해. 칼 진짜 위험해.
응. 칼 진짜 위험해.
칼 엄청 위험해.
응.
연준이야. 연준이야.
아.
자, 연우도 엄마가 잘라줄게.
비누방, 비누방 같아.
비누방울 같아? 엄마 이렇게 넓게 넓게 펴줄게. 맛있어요?
비누방 같아.
연우 사과 맛있으면 사과 최고 해줘. 아니, 먹고 해야지. 먹고 평가를 해야지. 연우야, 연준이 좀 도와줘. 연준이 포크 찍는 거 좀 도와줘. 여기, 거기를 잡게 해줘야지. 아이고, 우리 연우. 연준아, 이거를 최대한 이렇게 가깝게 잡아.
좋아갔다.
연우야, 우리 이제 순간이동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연우가 뿅 해줘. 하나, 둘, 셋.
뿅.
앉아, 앉아, 앉아. 둘이 사이좋게 잘 노세요. 연준이 누나 안아. 누나 안아. 연준이, 연준이, 연준이. 그래, 그냥 들어가자. 가자. 연준아, 여기는 누나 눈치 안 보고 마음껏 놀 수 있어. 아직 탐색 중인가? 정글짐, 정글짐. 연준아, 회전목마 한번 타봐. 같이 돌기만 하는 거야? 오, 좋아, 좋아. 올라가봐, 올라가봐.
연준이 한번 타볼까? 지금 포크레인을 보고 대흥분하신 최뚜부 씨. 누나, 그 바구니에 담아야 그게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앞으로 쭉, 앞으로, 앞으로. 우와. 그다음 뒤로 갔다가 다시. 연우야, 칼 놔두고, 칼 놔두고. 칼을 잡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거야. 칼 놔두고 하세요. <laughs> 아들 졸려? 저기 아드님. 아드님, 다리 아프시겠어요, 아드님. 아드님 좀 앉으세요. 아드님. 응? 너네 그림 되게 웃겨. 연준아, 너 무슨 보디가드 같아. 누나 지켜주는 보디가드 같아. 아주 지금.
또 따줘, 또 따줘.
쏟아줘, 쏟아줘. 쭝. 아주 열심히 삽질하고 계십니다. 자, 연우야, 연우가 쏟아, 연우가 쏟아. 왜 이렇게 진지해? 엄마 묻어, 엄마 묻어. 엄마 묻어버려.
엄마 묻었어.
엄마 묻혔어? 잘하고 있어. 함께라면 무섭지 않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제 갈라지는 건가? 연준이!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누나는 저기까지 갔는데? 연준이 올라와, 올라와. 연우야, 연준이 올라오라 그래, 연준이. 우와, 우리 연우 진짜 잘한다. 옛날에 이런 거 거들떠보지도 않았네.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면 출구가 있어. 내려와, 내려와. 우와, 우리 연우 탈출. 우와, 연우 최고. 연우 최고, 완전 잘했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연준이. 아, 연준이도 왔어요. 오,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올라와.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연준이 탈출, 탈출. 까꿍. <laughs> 어이구, 잘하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우와, 연준이 탈출. 여기 있었어? 연준아, 얼른 탈출해, 탈출. <laughs> 귀여워. 오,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방방의 입성. 연아, 연준이랑 같이 뛰어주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진짜 옛날엔 뛰지도 못하더니, 어? 너무 잘 뛰어버리네. 좋아, 좋아. 연애 천천히. 동생 먼저 차례차례, 차례대로 해. 어쩌. 이제 내려와. 우와! <laughs> 연애 동생 나오면, 동생 나오면, 동생 나오면. 야, 야, 나와, 나와. 누나 탄다잖아. 어이. 에이. 손님 여기 아이스크림 하나 나왔습니다. 아이스크림 하나 나왔습니다. 관심 없으세요? 알겠습니다.
이게 뭐야?
숟가락이야, 숟가락.
좋아요.
오, 물 켰어.
내가 해줄게요. 좋아요.
닦는 거 도와줄까요? 오, 물 켰어.
아니야. 나는 한 거 하지마. 하지마, 나는 한 거 하지마.
어허, 같이 노는 거라고 했지.
나도 맛있어. 엄마 짱 거야. 어쩐 거야. 어쩐 거야.
연우 이거 계란이다.
그냥.
오, 계란말이 하려고? 어? 바로 그냥 물에 담가버리네? 뭔가 요리를 하고 있어요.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응.
전자레인지까지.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와, 야, 이거는 고장 안 났네. 연우 이제 다 됐나봐. 열어줘. 오, 잘했어, 잘했어. 와, 따끈따끈, 따끈따끈, 따끈따끈하다. 지금 전자레인지가 돌아가는 걸 보고 계십니다. 만지지 말고, 연준이. 이거 돌아가는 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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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시간이 안 지났어. 연우 이제 다 됐나봐. 이제 열어줘. 우와, 따끈따끈한 계란. 연준이 한 입? 옳지. 스타트, 스타트. 이거 스타트. 옳지.
연준아, 건들지 말고, 아이고. 연준아. 자, 우리 아가들 점심이 나왔고요.
아기들이랑
아, 엄마가 해줄게. <laughs> 왜 엄마 눈치 보면서 슬쩍 손으로 하니? 어? 엄마 올려줄게, 엄마 올려줄게.
까까고.
밥 더 줄게, 밥 더 줄게. 아니, 엄마 해줄게. 손으로 하지 마. 가까이, 가까이 와서. 천천히 먹어, 천천히. 너는 체하겠다. 크게 아, 크게 아. 아, 옳지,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꾹꾹 씹어 먹어. 더 씹어, 더 씹어, 더 꾹꾹. 꾹꾹 씹어 먹어요. 응, 연우 엄마 줄게.
빠따도 빠따도.
밥 더 줄게, 밥 더 줄게. 아니, 손으로 하지 마, 손으로. 여기 잡아. 응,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너네 엄마 밥 또 가져왔어.
빠빠빠.
공기밥 추가했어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들 졸려? 응, 너무 졸려, 너무 졸려. 이거 일단 먹어, 먹어. 왜?
엄마 내가 또 X 하고
졸면서 드셔요, 졸면서. 아이고, 아이고, 치워, 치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근데 아, 한 입에, 한 입에.
끝났네.
와우. 아, 맛있지? 최고, 최고. 이거, 큰 거, 큰 거? 앙 물어, 앙, 앙. 와우. 역시 이 시대의 테토녀. 응, 응, 응. 응, 너무 잘 먹어, 너무 잘 먹어. 입 가리고 먹는 거 완전 숙녀네, 숙녀야. 왕자, 아. 그래. 누가 그렇게 일찍 일어나래. 어? 연준아, 너 그러다가 위험하겠다. 너 이제 그만 먹어라.
우리 연우는 돈가스를 싹 비우고 입을 닦고 있습니다. 연우 이제 그만! 그만! 물 끄고 내려와. 우리 아들은 잠들었어요. 체력 방전. 우리 연우는 체력 비축하고 또 놀고 있습니다. 듬직해. 너무너무 듬직해. 조심조심. 거침없어 아주. 엄마의 공격! 엄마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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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엄마의 공격이다, 공격. 이놈들 그동안 엄마 괴롭혔던 거 엄마 하나를 갚아줄게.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얘들아, 그래. 그래. 그러자. 얘들아, 행복해? 좋아? 굳이 거기서 저러고 있는 거야. 아휴.